탁월한 말솜씨로도 가릴 수 없는 진실이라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짤막하지만 엘리바스가 이 욥을 아주 화려한 말솜씨로 그를 현혹하고 있는 그런 말, 우리가 여기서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초월에 계시는 분이잖아요. 그런 하나님을 이렇게 말하면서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욥이 부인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엘리바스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는 노아 홍수 때의 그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멸망시켰던 그때를 예를 들어서 악인들이 멸망할 것은 그건 필연적인 거다라고 하는 것을 역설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심중에는 욥의 고난이 필연적인 거고, 그러기 때문에 너는 죄를 지은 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욥을 반박하는 이 엘리바스의 이 말을 이렇게 유심히 들여다보니까 참 말 잘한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일 먼저 하나님을 거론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냐, 우리 인간하고는 다른 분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거론하면 욥은 그 하나님 앞에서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이렇게 뜩 부각시켜 놓고는, 그리고는 또 기가 막히는 것은 그러나 내 말은 그러면서 욥의 말을 인용을 해서 하나님과 욥 사이에 어떤 이 함부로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런 간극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펼치고 있어요.
그런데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인용을 해서 어떤 얘기를 한다는 건 이건 대화하면서 아주 고급 스킬이에요. 왜냐하면 그 대화에서 이렇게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못하게 만드는 아주 좋은 그런 지혜로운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그 욥이 한 그런 내용들을 사실은 아주 하나하나 조목조목 깨부시기 위해서 욥으로 하여금 자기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만드는 그런 스킬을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욥에 대해서 욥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이 너 잘못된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누구나 다 아는 노아 홍수 때 악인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들, 거기서 드러난 그런 악한 문제들을 그냥 일반적으로 다 수긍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가지고 욥이 자기의 어떤 얘기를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을 정도로 일반화되어 있는 그런 얘기들을 가지고 지금 욥을 아주 차근차근 이렇게 씹어 먹고 있는 겁니다. 따뜻한 물에서 점점 점점 그 온도가 높아지면 개구리가 어느 순간에 쭉 뻗어버리는 것처럼 지금 이 엘리바스는 그러한 말솜씨를 아주 화려하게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엘리바스의 이 논리에 수긍당하게끔 아주 화려한 시적 언어들을 섞어가면서 그러나 일반화되어 있는 그런 진리들을 욥에게 그냥 하나하나 옷 입히면서 그냥 더 이상 뭐 반론을 펼치지 못하도록 그렇게 지금 이 말로 욥을 현혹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의의 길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의의 길을 음, 걸어가야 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의의 길로 들어서기를 바래 하는 그런 측면에서 이 말솜씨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이 엘리바스가 쓰고 있는 이런 말솜씨는 이건 정말 우리가 대화하면서 또 상대방, 나를 공격하는 그리고 나에게 상당히 껄끄러운 그런 존재들과 대화하면서 우리가 아주 귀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예가 되는 그런 말솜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것 자체는 정말 고급 스킬이에요. 이것만 내가 잘 터득해서 어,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다면 나를 향하여 분노하고 있는 그런 원수들도 그 분노를 가라앉히고 그리고는 내가 그 사람의 그 마음에 내 의견을 이렇게 청종하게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수긍하게 만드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말솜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야, 참 이 화려한 말솜씨를 가지고 왜 이렇게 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도 책망을 듣고 이 욥에게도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머무르면서 아, 아무리 화려한 말솜씨도 그것이 진리의 바탕이 되어 있지 않으면, 진리 위에 서서 이 말솜씨가 부려지지 않으면 그건 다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더 심각하게 망하는 그런 정말 허무한 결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구나. 좋은 스킬을 가지고 왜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을까? 그건 다른 거 없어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진리를 분명하게 캐내야 되는데 이 엘리바스의 잘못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욥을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그 솜씨를 일반화시킨 그 진리에만 머물러 있었어요.
욥을 다루어 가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에 조금이라도 눈을 돌릴 수 있었다면 이런 어리숙하고 참 안타까운 그런 결과는 나타나지 않았을 겁니다. 지금 이 엘리바스는 왜 이 화려한 기술을 가지고 진리를 드러내지 못했을까요? 그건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는 알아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알기는 알고 그 진리를 추구하며 살아온 사람이 분명하고 그는 데만 사람, 지혜를 자랑하는 그런 사람이 틀림없는데 왜 그 좋은 지혜를 가지고 왜 이렇게 허망한 결과를 만들어냈을까? 그건 하나님을 오해했다는 거예요. 욥을 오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한 상태에서 내가 아무리 좋은 그런 고급 스킬을 써가면서 사람의 마음을 드러나놨다 막 흔들어 댄다고 할지라도 그 결과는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해가 바탕이 되어 있으면 그건 그 결과는 뻔한 거예요. 아무리 귀중한 그런 지식을 거기다가 담고 그리고 굉장한 그런 스킬을 쓴다고 해도 그 결과는 비진리에 이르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에서 정말 붙잡아야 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라면 정말 꽉 붙잡아야 되는 것 있는데 그건 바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오해해서는 안 되고 또 나와 변론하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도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오해가 왜 일어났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진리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아집적이고 그리고 자기 생각 외에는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는 아주 철저하게 자기 주위에 이렇게 사로잡혀 있는 그런 모습을 엘리바스가 만약에 내려놓을 수 있었다면 이 사람은 정말 소중하게 붙들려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해의 소지가 크게 두 가지로 우리를 참 어지럽게 만들어요. 첫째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오해해야, 하나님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도 그는 반쪽밖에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인과응보로 욥을 다그치되 하나님의 섭리 반쪽짜리를 가지고 들여다보니까 오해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사람을 대할 때 화려한 말솜씨 이런 것도 우리가 다 갖추어야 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오해하고 있고 욥에 대해서도 오해하고 있어요. 욥이 지금 하나님을 부정하는 듯한, 하나님께 원망하는 듯한 그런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섭리를 그걸 절대적으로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께 향한 그 믿음이 돈독함을 그는 분명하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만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왜 악인의 멸망과 의인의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그냥 놔두시는지 나 그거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건데, 그런 욥을 오해하고 그냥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과 응보론에 딱 욥을 가두어 놓고 욥을 오해한 거예요. 욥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 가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이것이 그의 삶의 근간이라면 이 사람은 분명히 부자로 살면서 세상 사람들이 저지르는 그 일을 뒤에서 슬그머니 슬그머니 다 저지르던 사람이 틀림없어. 그러면서 아주 심각하게 지난 시간에는 그렇게 부자들이 저지르는 일반적인 그런 죄 몫을 욥에게 다 씌워버리고 말잖아요. 오해했단 말이에요. 욥을 지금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욥의 신앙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도 반쪽밖에는 모르니까 오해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이 오해를 낳게 만드는 두 번째 원인은 내가 진리를 반쪽밖에 모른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또 중요한 것은 내가 너보다 월등하다, 내가 너보다 낫다 하는 그런 의식이 이 엘리바스에게 있어요. 그래서 그는 내가 너보다 나아, 내가 나이가 많아도 너보다 훨씬 많아, 내가 추구해온 이 진리를 나는 이렇게 가지고 연구해왔던 사람이야, 뭐 등등의, 그리고 옛 선조의 내용, 그런 말들, 그리고 자기가 터득하고 있는 이 지식, 이런 것들을 자랑하면서 그걸 가지고 욥을 그렇게 찍어 누르는 듯한 그런 표현을 많이 해왔어요, 앞에서. 왜 오해합니까? 왜 이 오해의 사슬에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그렇게 사로잡힐까요? 첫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반쪽만 알고 있기 때문이고, 둘째는 내가 너보다 낫다 하는 생각이에요. 내가 너보다 낫다 하는 이 생각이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진리를 반쪽으로만 이해하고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내가 너보다 낫다 하는 이런 생각이 상황을 오해로 만들어가는 아주 급한 바람의 역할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참 화려한 말솜씨 꼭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것 가지고도 우리가 가릴 수 없었던 그 진실, 그건 오해를 불러일으켰기 때문인데 그 오해를 부추기는 것은 반쪽밖에 몰랐다는 거예요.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너보다 낫다 하는 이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는 좋은 그런 스킬을 가지고도 정말 정말 소중한 하나님의 진리를 가리고야 마는 그런 어리석은 자리에 이르렀다고 하는 이 안타까움을 우리들이 마음에 담고 우리들 삶 속에서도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붙들고 씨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내 마음속에 언제나 상대를 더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나보다 더 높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좋은 화려한 말솜씨를 내가 쓸 수 있다면 정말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인정받고 칭찬 들을 수 있고 내 좋은 이 재능을 가지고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붙들고 우리 그 어느 것 하나도 놓치지 말고 양쪽으로 다 연마해가지고 정말 이 말세지말에 이 혼탁한 시대에 정말 정금같이 나와서 주의 복음을 온전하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